안녕하세요. 땡글이 언니예요. 와, 미국 엔비디아 훈풍으로 인해서 우리 삼성전자도 이렇게 슈팅을 때리네요. 이제 개인들도 어느 정도 저가에서 구입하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매매 동향 보니까 개인들은 요즘에 신나게 많이 팔고 계시더라고요. 누가 현명한 건지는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주식 투자의 본질은 음, 이익 추구잖아요. 이익 추구. 그쵸? 내가 이익을 내려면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해도 이익이 나면 그게 더 현명한 거예요. 그쵸? 전 요즘에 어, 차트에다가 이렇게 또 예전에 하던 버릇 줄을 그어봤어요. 예전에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 날 주식 시작해갖고 한동안 이 년 동안 저도 단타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때 하던 버릇 있잖아요. 줄 긋는 거. 와, 이 이렇게 박스권이 어느 정도야? 근데 지금 박스권을 많이 뚫고 올라갔잖아요. 삼성전자, 그쵸? 이렇게 완전 갭상승, 갭상승. 이제는 음, 여기서 따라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뭐 공매도도 많이 오늘 들어왔대는데 이제 팔고 좀 더 낮은 가격에서 어, 사서 수량을 많이 모을까? 이런 생각도 아마 하실 거예요. 저 역시도 오늘 그런 날이었거든요. 제가 오늘 삼성전자 평단가를 터치를 했어요. <laughs> 예전 같았으면 아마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었을 거예요. 여기서 어, 한번 털고 어, 이렇게 출렁거릴 때 좀 더 낮아질 때 수량을 더 확보하면서 수량을 늘리면서 좀 더 낮은 가격에 다시 살까? 어차피 지금 배당도 계속 받았겠다. 평단가에, 평단가인데다가 손해볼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그렇게 실행하지 않은 쫄보가 된 게 사실은 이 유튜브 덕분이네요. 그리고 어, 평상시에 계속 생각했던 그런 마음 때문에 오늘도 들, 들쑥 이렇게 들척들척 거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지켜봤거든요. 그래, 쭉쭉 더 올라가 봐라. 어? 아니면 많이 떨어지면 내가 응원하면서 삼성전자 사줄게 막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몇 번씩 봤어요. 예전에 음, 플러스가 많이 났을 때, 그 다음에 플러스가 많이 났다가 마이너스로 진입하면서 평단가 있을 때는 그날 정확히 기억해요. 제가 목요일날 장사하던 날이었는데 수익이 이만큼 났다가 계속 차츰차츰 내려와서 그날 목요일날 정확히 파란불로 진입하면서 평단가에서 훅 내려가는 경험을 했거든요. 그때 저, 어, 원래는 한 일곱 시 넘어서 정리가 들어가면서 정리를 하는데 저 그날 다섯 시에 짐을 쌌어요. <laughs> 도저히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일이 손에 안 잡혔어요. 근데 그날의 평단가를 맞이한 날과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온 상태거든요. 지금 올라온 상태거든요. 제 평단가까지. 저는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계속 평단가를 내리면서 수량을 계속 산 결과로, 어, 지금 오늘 평단가를 터치를 했어요. 근데 오늘은 그런 갈등이 하나도 안 생겼어요. 마음이 편안하고 장사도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은 봤어요. 아, 평단가다 이러면서. <laughs> 여기서, 음, 더 훅 또 떨어지면 그때 사면 되지. 여기서 훅 올라가면 그것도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음을 먹, 먹고 어, 나는 아쉬울 게 없다라는 마음을 먹으니까 전혀 마음이 요동치지도 않고 어, 이렇게 하면 더 나에게 이득인가? 이렇게 하면 나에게 더 손해인가? 이런 생각조차도 안 든 하루였거든요. 그냥 평안하게 평상시와 같이 하루를 보낸 날이었어요. 내일 또 모르죠. 오늘 팔았어야지 맞는 거네. 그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저는 이런 결정을 했잖아요. 후회 없어요. 어차피 저는 장기 투자를 마음을 먹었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도 다 습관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와, 나 지금 올랐으니까 팔고 좀 더 낮은 가격으로 수량을 더 많이 늘리면서 그때 다시 낮은 가격에 삼성전자 또 살 거야. 그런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다 보면 결국 장기 투자에 어, 제 원래 목표는 저 멀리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하면 그냥 결국은 단타하는 거예요. <laughs> 뭐 수익이 훨씬 더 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눈 엄청 아파요. 눈도 엄청 아프고 신경도 엄청 많이 쓰여요. 오히려 그냥 저기 멀리 보고 가기로 했으니까 그거 믿고 그냥 마음 편하게 가면 그냥 잘했다. 내 스스로에게는 그런 위안이 되잖아요. 나에게 또 약속을 지키는 거고요.
오늘 이렇게 평단가 맞이하신 분들 계세요? 어떻게 대처하셨을까요? 어, 저같이 이런 미련 곰탱이처럼 아니야! 나는 이 길로 쭉 갈 거야. 그리고 많이 떨어지면 그때 응원하면서 또 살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실 거고, 아니면 현명하게 훅 팔고 내일 떨어지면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내리면서 음, 수량을 더 늘리는 방법도 있겠죠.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이죠. 제 마음이고. 제, 제가 이렇게 안 팔았다고, 오늘 안 팔았다고 자랑할 일도 아니고요. 나중에 팔았다고 혼날 일도 아니에요. 주식 투자는 어차피 자기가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잖아요. 자기 선택대로. 그냥 장기 투자를 마음 먹었으면 그냥 장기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오늘 평단가이신 분들 평상시와 같은 나날을 보냈나요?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게 사실은 목적이 이익 추구지 본전 탈출은 아니잖아요. 본전 탈출도 주식 투자해보면 엄청 대단한 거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쵸? 저도 지금 네이버 카카오만 봐도 마이너스 지금 오십 퍼센트잖아요, 거의. 그거 본전만 <laughs> 되기만 되면 빨리 나오고 싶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 달라요, 마음가짐이. 예. 아쉬울 게 없다라는 마음을 가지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평정을 찾고 하루 일과를 일상을 잘 보냈거든요. 여러분, 삼성전자 평단가인 날 이렇게 멘탈 단단히 하세요. <laughs> 현명한 선택하시고요. 안녕.